우리가 법률 기사 같은 거 보다 보면 기소유예, 선고유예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잖아. 그게 도대체 무슨 뜻인지 나 같은 일반인들은 되게 헷갈리더라고. 그래서 이거를 좀 명쾌하게 정리를 좀 해줘.
지금 무슨 유예라는 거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. 집행유예, 선고유예, 기소유예가 있어. 지금 내가 세 가지 순서대로 얘기했잖아. 집행유예가 이 세 개 중에서는 중한 처벌이고, 그 다음이 선고유예, 그 다음에 기소유예야. 그리고 집행유예, 선고유예는 법원에서 선고를 하는 거고, 기소유예는 검찰, 검사가 기소를 하지 않겠다고 유예를 하는 거니까 법원의 판사가 하는 게 아닌 거지. 법원까지 가는 게 아니야. 아까 얘기했듯이 집행유예, 선고유예는 기소한 다음에 판사가 집행유예 하는 거고 선고유예 선고를 하는 거거든. 그래서 법원이 하는 집행유예, 선고유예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빨간 줄 전과가 남아. 근데 기소유예는 전과가 안 남아. 집행유예라는 거는 예를 들면 이런 거야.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 하면은 원래 너는 징역이 1년인데 그 징역 집행을 유예를 해주겠다. 그 2년이라는 말은 2년 동안 어떤 다른 범죄를 안 저질렀을 때 유예를 해주겠다는 거고, 그 2년 안에 다른 범죄를 저지르잖아. 다른 범죄 형 플러스 1년 유예해준 거야. 그것까지 살아야 되는 거야.
근데 왜 그렇게 해줘?
한번 봐주는 거지. 처음부터 살면은 그 나쁜 물이 들어서 재범률이 더 올라갈 수도 있다는 거지.
아, 오히려?
그래서 집행유예를 하면서 한번 경고를 해주면은 많은 경우에 다음에는 안 할 거다 해서 집행유예를 해주는 거지.
그런 근거가 있어?
그런 이론이 있지. 형사정책 이론에 근거해서 그렇게 하는 거지.